얘 한번 해보자.
와, 헐크다. 헐크 누가 골랐어요?
나.
어.
딱 봐도 세 보이지 않아?
아, 여기서 딱 어쌔신만 두 명이야. 어, 균형이 맞아. 적도 어쌔신이 둘이야.
아빠, 아빠가 빨간색이야. 아빠가 파란색이야. 아빠, 아빠가 빨간색이야.
아빠 저기, 저거, 저거, 저거.
한 명이 그냥 저기, 저기 다니려나 보네.
정글?
어, 정글 다니려나 본데? 음, bottom을 나 혼자 지켜야 된다는 얘기야?
아, 원딜은 할 수 있어. 뒤로 빼가지고, 라인 빼가지고, 하, 해봐, 해봐, 한번.
<laughs> 말이 쉽지.
Two thousand years later.
와, 엠브이피 트로피 획득했네. 어, 아우, 야, 일났네.
아빠, 힘을 내! 힘을 내!
<laughs> 힘을 내! 힘을 내!
Bottom 없어졌는데?
와, 좋겠다.
잘 가게! 잡았다! 오, 야. 뭐지? 이번 판 제가 캐리를 할 수 있을지도?
이 뭔 개소리야!
당연하지. 안 좋아도 극한 상황에서, 어? 이 정도는 해줘야지.
그렇지!
와, 존나 잘해. 이거 싱겁게 써렌 각인가?
그렇지! <laughs>
와, 뭐야? 존나 잘해?
오십시오. 지금 유인했습니다. 빨리 오십시오.
어, 굿잡이다. 이건 먹었다, 이건. 이건 먹었다.
빨리 오십시오. 쿵. 야, 쿵쿵따를 했는데. 또 먹었어, 이거.
아, 제가 저랩이라 아직 그렇게까지 딜이 안 들어가요.
아, 세 명 다 처리했습니다.
쿵쿵따를 했는데.
어, 나 죽네, 나 죽네.
칠, 칠 킬에 빛나는.
잡았다, 씨발. 잡았습니다.
이야.
저,
그렇다고 그 캐릭터를 골랐다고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?
야, 또 잡았습니다.
아, 이거.
좀 살살해, 서렌 치겠다.
<laughs> 아, 야. 또 가시고요.
그거 빼면 안 돼, 쏘야. 그거 빼면 안 돼. Bottom은 뭐, 아무, 그냥 뭐, 쓸어서
신경 쓰지 마십시오, bottom.
빨리 먹어.
이겨버렸으니까.
그렇지.
미니언 데리고 가자, minion, minion, minion. 아, 캐사원님 혼자 계시는데 세 명이서 지금 다 잡, 세 명을, 세 명을 막고 계시네.
오십시오.
와.
아, 진짜 못 잡는다.
Bottom 가야겠다.
아니, 안 오셔도 되는데요?
다 잡았어? 어이구.
<laughs>
궁, 스킬 다 아껴두세요. 여, 여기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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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자, 드세요.
봐봐, 오, 야.
드세요, 드세요.
와, 미쳤다.
드세요.
야, 감사합니다.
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어.
드세요, 드세요.
일 킬 했습니다, 또. 덕분에.
예.
Good.
아, 내가 죽었어.
어, 잠깐만.
<laughs> 띄우다가.
아, 아, 나도 죽었다.
와, 씨발. 살려주세요.
빠지십시오.
와, 씨발, 잡았나?
Bottom 밀어주고 가야지. 아니, 다들 bottom 오시면 어떻게 합니까?
같이 좀 먹읍시다.
여러분이 드실 건 없어요.
같이 좀 먹읍시다. 같이 위에 가면 안 돼. 아빠 먹을 게 없어. 저 캐사구라는 사람이 엄청 빨리 먹는단 말이야.
Top에서 오는 건.
먹자야, 먹자.
<laughs>
같이 가면 배를 굶- 굶게 될 것이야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저기 한 명 있습니다.
우리 용이나 잡읍시다.
밑에, 밑에, 밑에.
봤어요, 봤어.
오케이. 드세요.
우, 아이.
어, 내가 먹었네?
어, 뒤에, 뒤에.
어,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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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케이, 드세요.
Good shot. 캬, 감사합니다. 뒤에 또! 아, 안 돼.
드세요. 저 끝까지 따라와요.
아니, 이거. 우리 편 맞아줘. 안 맞아주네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Wow. Good shot.
아, 나 죽었다.
안 돼.
아, nice.
Triple kill?
미쳤다.
갑니다. 아, 못 쳤어.
아,
아이씨, 내
아,
잡았고.
필살기야. 아,
어, 죽는다, 죽는다. Help. 아, 그래도 자꾸 죽었다.
이렇게 쏟아부으는데.
이겼다. 샤.
거의 뭐,
아, 좀
압도적이네, 압도적.
관, 관광 보냈네.
심했네. 심했어.
압도적으로 보내드렸습니다.
아, 그래도 조합이 되게 좋다.
와, 엠브이피 트로피 획득했네. 예.
와, 이십이 킬.
와.
봐, 이게, 우리의 이게, 그걸 찾은 것 같아.
저게 진짜, 이십이 킬.
좋습니다.
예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까지 해야 되겠네.
아, 저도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기쁜 마음 메꿔야지.
아, 숙면해야지, 숙면.
<laughs> 딱 LOL이랑 똑같아. 뭐가 다른 거지, 이 게임? 스킨.
그게 똑같아야 재밌는 거야.
스킨이야. 그냥 스킨만 틀려, LOL에서.
야, 이거 그냥 중, 중국산 카피겜이잖아.
무슨 소리예요? 이게 카피를 똑바로 했으니까 재밌는 거예요. 똑바로 못하면 재미없어.
그래, 또 완전 똑같아서 재밌다, 그래. 참나.